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. And when we touch, you come to life.
안녕하세요. 짜장짬뽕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이 부 구백칠십팔 회차 전국 복방자료 총 여섯 곳 주목된 숫자 제외수 찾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주목된 숫자 제외수 찾기 먼저 보여드리고 마지막에 예상수, 강력 예상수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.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그 전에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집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집 육 번, 십일 번, 십팔 번, 십구 번, 이십삼 번, 이십사 번, 이십구 번, 삼십 번, 삼십삼 번, 사십오 번이 나왔, 나왔고요. 추천 예상번호 이렇게 나왔고 구백칠십칠 회차에는 십 번, 보너스 번호 십육 번 이렇게 해서 적중이 두 개가 된 거 볼 수가 있겠네요. 어, 두 번째 집 보시면 추천수가 삼 번, 팔 번, 십이 번, 십칠 번, 이십일, 이십오, 삼십, 삼십육, 사십, 사십오 번이 되겠습니다. 세 번째 집 사 번, 십사 번, 십칠, 이십, 이십칠, 삼십오, 삼십육, 삼십팔, 사십, 사십오 번. 지난주차 이십이 번 이렇게 하나 한 수 이렇게 적중이 되겠습니다. 네 번째 집 삼 번, 사 번, 팔 번, 십 번, 십삼, 십오, 십팔, 십구, 이십, 이십일, 이십칠, 이십팔, 이십구, 삼십삼, 삼십사, 삼십육, 삼십팔, 삼십구, 사십삼, 사십오 번. 지난주차 이 번, 십 번, 이십이 번 이렇게 삼 수가 적중이 되었고요. 다섯 번째 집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십 번, 십일, 십사, 십육, 이십, 아, 십칠, 십팔, 이십일, 이십사, 이십칠, 이십구, 삼십이, 삼십삼, 삼십사, 삼십칠, 사십일, 사십삼, 사십사 번. 지난주차 구 번, 십 번, 보너스 번호 십육 번, 그리고 사십사 번까지 어, 세 개와 이렇게 보너스 번호 한 개, 총 사 수가 이렇게 적중이 되었고요.
마지막 여섯 번째 집 오 번, 칠 번, 팔 번, 십이, 십오, 십칠, 이십, 이십사, 이십칠, 삼십일, 삼십오, 삼십구, 사십삼 번. 어, 지난주차 이 번, 이십이 번, 사십사 번 어, 삼수가 이렇게 적중이 되었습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총 여섯 곳 모두 다 보여드렸고요. 각각의 집 한번 참고들 해보실 분들 꼭 이렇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최근 들어 여기 보, 보시면 행운 숫자 로또집 여기서 어, 성적이 그나마 좀 괜찮게 나오니까 어, 여기서 한번 참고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그러면 제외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전국 복방자료 중복된 숫자 중복 첫 번째 집부터 여섯 번째 집까지 이렇게 통계 자료로 해서 어, 번호대로 각각의 집 몇 합계를 이렇게 해봤고요. 어, 이렇게 아래 보시면 이 합계가 요 아래 중복이 한 번도 안 된 숫자가 일 번, 이 번, 구 번, 이십이 번, 이십육 번, 사십이 번. 중복이 한 번 된 숫자 십삼, 십육, 이십삼, 이십오, 이십팔, 삼십일, 삼십이, 삼십칠, 사십일, 사십사 번. 중복이 두 번 된 숫자 삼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십 번, 십일, 십이, 십사, 십오, 십구, 삼십, 삼십사, 삼십오, 삼십팔, 삼십구, 사십 번. 중복이 세 번, 사 번, 팔 번, 십일, 아, 십팔, 이십, 이십일, 이십사, 이십구, 삼십삼, 삼십육, 사십삼 번. 어, 중복이 네 번 된 숫자, 어, 제외수죠. 어, 이번에는 제외수 다섯 번, 여섯 번 안 나와주었고요. 어, 중복수, 어, 네 번에서 제외수 삼수가 이렇게 나와주었습니다. 십칠 번, 이십칠 번, 사십오 번이 이렇게 되겠고요. 어, 위에 보시면 십칠 번, 십칠 번이 이렇게 네 개, 그리고 이십칠 번, 이십칠 번 네 개, 십칠 번 네 개, 사십오 번 네 개, 이렇게, 어, 여섯 곳에서, 어, 네 곳이, 네 군데에서 이렇게 예상수로 이렇게 나와주어서 이렇게 예상수 나와주었는데, 저희는 중복수 네 번 된 숫자를 제외수로, 제외수로 가져가죠. 반대로, 오히려 반대로 제외수로 가져갑니다. 십칠 번, 이십칠 번, 사십오 번을 제외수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어, 전국 복방자료 여섯 곳 이렇게 마무리하고, 그러면 예상, 예상수, 강력 예상수 보도록 하겠습니다.
분홍색이 이월수고요. 어, 오 주간 출연번호가 파란색, 초록색이 십 주 미출연번호, 보라색이 십오 주 미출연번호 이렇게 되겠고요. 어, 이렇게 색깔별로 이렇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단번대에서 구 번, 이십 번대에서 이십 번, 이십이 번, 삼십 번대에서 삼십사 번, 삼십팔 번, 사십 번대에서 사십삼, 사십사 번이 되겠습니다. 어, 이월수에서는 이렇게 구 번, 이십이 번, 사십사 번 이렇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강력수 이번에 십구 수가 되겠습니다. 단번대에서 삼 번, 사 번, 오 번, 칠 번, 십 번대에서 십일, 십칠, 이십 번대에서 이십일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팔, 이십구 번, 삼십 번대 삼십이, 삼십삼, 삼십오, 삼십칠, 삼십구, 사십 번, 사십 번대에서 사십일 번이 되겠습니다. 어, 여기 오 주간 출연번호가 파란색이죠. 여기 파란색 번호들 사, 오, 칠, 십이, 십칠. 오 주간 출연번호, 어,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, 오 주간 출연번호에서, 어, 많이 나올 확률이 많으니까 항상 요 오 주간 출연번호를 유심히, 어, 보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던 부분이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구백칠십팔 회차 이렇게 십구 수로 이렇게 보여드렸고요. 여기서 조합을 한번 잘 해보셔서, 어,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 네, 또 아래 링크 보시면, 어, 밴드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많이 놀러와 주시고요. 어, 자동 용지, 어, 올려주시면 또 번호도 드리고 할, 할 텐데요. 어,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